아, 씨발. 나 안 본다. 나 진짜 안 본다. 뭐야, 왜, 어떡해? 나 고개 들어도 돼? 축하한다고? 아, 씨! 아, 님들 기상술사 그 이벤트로 준 거 그냥 쓱 눌렀는데 무슨 백이 나온 거예요. 이쁘지? 아, 그래가지고 이거 돌을 깎아줘야 될 것 같은데. 오늘 모니터 안 부십니다. 오늘 진짜 화 안 낼게. 가격을 보자. 아드돌대 천삼백 골? 미친 거 아니야? 아, 씨발. 아, 왜 이래? 실패. 어! 안 되겠지? 아, 씨발. 아, 따다다닥 해볼걸. 정배로 할게. 아, 씨. 아니, 씨. 아, 씨. 미쳤나? 아, 칠십 원 왜 이렇게 터지는데. 칠십 원 붙어야 정배잖아. 타대돌 안 사야겠다. 와! 지랄 났다. 와, 지랄 났다. 진짜 지랄 났어.
딸깍딸깍 이천 원, 딸깍딸깍 사천 원, 딸깍딸깍 육천 원. 인경님 골드 빨리는 소리 너무 맛있어요.
으. 아, 씨발. 나 안 본다. 나 진짜 안 본다. 뭐야, 왜, 어떡해? 나 고개 들어도 돼? 축하한다고? 아, 씨! 축하한다며. 칠칠돌을 왜 축하하는데? 아니, 확률을 존나 못. 아니. 아, 아, 정배. 아, 아, 티, 키. 따닥 할까, 그냥? 오십 아래 던진다고? 아! 와, 오십오 가 미쳤다. 아, 씨, 어떡해. 나 이렇게까지 낀 게 처음 봤다고. 아. 축하한다고? 축하한다고? 축하한다고?
오 치키치키.
와, 대박 진짜! 와! 와, 네가 뭐야? 와! 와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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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! 와, 무칠령 너무 예뻐, 무칠. 아... 팔찌? 팔찌 미 깎은 건데? 하, 또 무품 백에 구십칠 돌인데 가오가 안 살긴 해. 어, 너무 비싼데? 가오 안 사도 되겠는데? 그 백백 말고 치명물 좀 더 낮출까? 아드가 삼이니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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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예뻐. 일단 뭐가 제일 유효야? 기상은? 정밀, 순환, 열정? 오케이, 정밀, 순환, 열정 외워둘게. 비수 뭔데? 응원 뭐냐? 서포터냐? 아, 무슨 앵콜이야. 근데 팔찌 이 가격에 안 될 거라는 건 예상했어. 팔찌가 이 가격에 되기가 말이 안 되긴 해. 아, 팔찌 깎는 게 제일 재밌긴 해. 한 번에 돈이 많이 들어가서 뭔가 더 쫄깃해.
너 도파민 중독이야.
<laughs> 맞긴 합니다. 팔찌가 도파민 제일 많이 터지는 것 같아. 쓰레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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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이길래?
미션 함 갈래? 팔찌 시프트 안에 십삼 퍼센트 넘기면 이십만 원.
안 할 이유가 없는데? 이제부터 열 개 한다? 근데 나 뭐 할지 몰라. 나 기상술사 세팅도 몰라. 기상술사 전문가분 계시면 물어봐야 될 듯? 고치 악몽이나 지배? 고치 악몽 아드삼 별로라고? 지배가 정배야? 오, 전문가들 다 나오네. 신속 높고 정밀도 높게 쳐줌? 둘 다 높아야 돼? 지배면? 지배는 신속이 먼저라고? 야, 너네 합의하고 와. 이거 기상 게시판이야? 우리 오이님이 기상술사거든? 일육사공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? 일단 불러보자. 오이님 이리 와보세요. 오이님 들어온대. 마스크 쓰고. 자, 설명해준대. 아, 팔찌에서 정밀순환이 안 나올 것 같은데? 내가 정밀순환을 뽑겠냐고. 말이 안 돼. 나 지금까지 팔찌 이천 썼는데 정밀순환 한 번도 본 적 없어. 이천이 뭐야. 한 삼천 썼는데. 자, 오이님 어떤 팔찌 껴야 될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정밀 순환이에요.
응.
일단 저는.
아, 님 팔찌가 정밀순환이라고? <laughs> 갑자기 빈틱하네.
네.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백백을 사서 팔찌 깎이는 대로 지배를 갈지 악몽을 갈지 환각을 갈지 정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
오,
근데 인경님 클래스가 있잖아요.
응 인경아 키키키읒 난 정밀순환이야 아 임마 키키읒 악몽 환각이나 가 키키읒.
근데 이거 백백 비싸다고 하는 거는 저 같은 이제 흙수저도 백십, 백 이런 거 사는데.
어이가 없네.
네, 이- 제가 진짜 말씀드릴게요.
어. 아.
무품 백에 구십칠돌이 떴어.
응.
근데 팔찌에서 왜 타협을 보려 하는지 모르겠어요, 저는.
그것도 맞네?
네.
근데 얼마인지 알아?
이거 사만 칠천 골 사인 한 번이네, 방명록. 개싼데?
<laughs>
키키키키 내 팔찌에 돈을 아껴 키키키키읒.
네, 사인 한 번이에요, 사인 한 번. 영지 가서 사인해줘요.
어, 오케이, 알았어. 개꿀 감사.
예. 혹시
오케이.
아, 아 결투? 타격? 안 되는데 하나에 오만 골인데 이거. 아, 어떡하지? 냄새가 나는데 좀 이렇게 유유 안 뜨기도 어려운데 아까부터 계속. 와, 어떡하지?
될 팔찌는 첫트부터 옵션 하나는 챙겨감 리은 키키으.
아, 에반데? 이십만 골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고? 장소를 바꿔볼까? 돌로 여기 스택 다 빠른 것 같아. 여기서 안 뜨면은 이십만 원 날리는 거야. 이십만 원 저거 실패. 어, 정밀이다. 일단, 일단 정밀 하업이로 떴어. 드디어. 하업이로 뜬 게 어디야. 정밀 하업 진짜 구리다고? 하업이라도 일단 정밀이 뜬 게 어디야. 한 번에 안 떴는데 지금. 오늘 날이 아닌가 팔찌가? 상업 자체가 안 떠 오늘. 장난하나? 개빡치게 하네? 좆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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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고요? 미션도 실패해버렸어. 딱 하나만 더 깎자. 뜰 때가 된 것 같거든? 딱 하나만 더 깎고 그만 깎자. 조졌다. 이거?
구십칠 돌에 모든 힘을 다 쓴 그녀는 팔찌에서 거짓말처럼 평균 애기를 당했다.